삼십일 번부터
영어다, 영어. 삼십일 번이 영어잖아.
삼십일 번부터 삼십사 번까지.
호! 아, 좋았어.
아, 다 맞으셔야겠죠?
아, 어,
다 맞았겠지. 다 맞았겠지,
그쵸?
와, 틀리면
진짜.
민수님 가외하지 않아요?
너무 과외합니다.
맞아.
여러분은 국어 영역을 풀게 됩니다.
아, 진짜 이게 뭐야. 저 빵점 나오면 모자이크 처리해주세요. <laughs> 쪽팔려서 얼굴 들 수가 없어.
여러분들이 이과잖아요. 그래서 수학을 <laughs> 풀어볼 겁니다.
쌀이다. 와.
자, 자, 그럼 채점을 해볼까요? 서로 바꿔서 채점을 하겠습니다.
바꿔서 하자. 아, 진짜.
자, 우리 서로 비밀 지켜줘요.
어? 처음부터 답이 다르네요.
그래서 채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개만 날라온다.
이 번.
더 맞았어.
잠시만요.
나이는.
아, 입시를 치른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모르겠습니다.
수능을 얼마 이 번,
대박! 쉬운 거 맞았어!
아니요, 저 이거는 저는
거짓말 치지 마요. 여기 아무것도 없는데.
삼 번,
오. <laughs> 역시 난 잭슨이었어.
이십일 번에 사 번.
아,
수능 도입 이래 이천십구 학년도 수능 국어 일 등급 컷, 그러니까 아직은 등급 컷이 안 나왔으니까 예상 등급 컷 기준으로 이천오 학년도 이래 가장 낮다. 오 엑스. 하나, 둘, 셋.
오.
X.
정답은 오.
이번에 들어보시지 않았나요? 국어가 역대급이었다. 역대급. 그래서 해마다 구십 점은 넘겼대요, 일 등급 컷이. 그런데 이번에는 팔십오 점에서 팔십구 점을 예상한다고 합니다. 이 등급 컷은 칠십 점대 후반에서 최대가 팔십 점.
와, 와.
굉장히 어려웠다고 하더라고요. 자, 삼 번입니다. 이천이십이 학년도 대입제도 개편안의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천이십이 학년도에 옳지 않은 거예요?
네.
이천이십이 학년도에 할 것으로 옳지 않은 거.
저 수- 수능 그거 비율 이 번.
정답!
진짜요? 대박.
사십 퍼센트가 아니고 삼십 퍼센트 이상 확대 권고한다고 합니다. 사 번. 올해 팔월 십칠일 교육부에서는 이천이십이 학년도 대입 개편과 함께 고교 학점제 도입에 대한 내용을 발표했습니다. 고교 학점제는 몇 년도부터 본격 시행될까요?
삼 번.
한 번.
정답!
드디어 맞췄다.
이천십팔 년 삼월 고등학교에 입학하는 학생들은 고등학교 삼 년의 기간 동안 필수로 이수해야 할 공통 과목, 과목이 생겼다. 이 과목들 중 과학탐구 실험이 해당된다. 오 엑스. 하나, 둘, 셋.
오?
정답!
음, 그 정시가 그 진짜 고등학교 때부터 생각하던 건데 너무 너무 한 하루에 너무 모든 게 결정되지 않나요?
저는 정시 비중을 무조건 늘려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수능이라는 제도 아래서 공평하게 갈 수 있는 제도는 정시밖에 없는 것 같아요.
원래는 수능이 더 낫다고 생각을 했는데 오늘 풀어보니까 너무 어렵고 그날의 컨디션에 따라 못 풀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수능과 수시의 비율을 동등하게 오십 대 오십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다 필요한 지식이니까.
일단 아직 그때는 내가 어떤 진로를 가고 싶은지 뚜렷하지도 않고 좀 많이 약간 혼란스러운 상태에서 저는 문이과 통합에서 많은 것을 충분히 배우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대학교 와서는 전공을 골라야 하니까.
장점은 어, <clears throat> 결국에는 다 이제 더 좋은 방향으로 나아가자고 하는 게 맞는데 어, 교육과정이 너무 많이 바뀌면은 혼란스러우니까 지금 학생들이 만약에 급한 이제 바뀌는 추세에 있는 입시를 치른 학생들이면은 스트레스도 많이 받을 거고 과도기적인 시기에서 괜히 피해보는 학생들이 있지 않을까.
굳이 계속 바뀌면 오히려 혼란스러운 건 그걸 이렇게 당하고 있는 고등학생들, 그 사람들만 힘든데 그걸 굳이 계속 바뀌는 게 이해가 안 되고, 장점? 장점은 없는 것 같아요, 저는. 수능이 끝났다고 아직 끝난 게 아니잖아요. 논술도 있고 수시도 있고. 그러니까 긴장 풀지 말고 수험생들 화이팅! <laughs>
그래도 일단 수험 끝, 수험 생활 끝내신 분들은 지금까지 삼 년 동안 열심히 한 곳만 보고 달려오셨으니까 이제 많은 다른 것들도 많이 보고 여행도 다니고 많은 다른 것들 도전해보는 거 좋을 것 같고, 아직 시험 안 보신 분들은 좀 더 남았지만 조금 더 힘내시고 화이팅 하세요.
음, 혼자서 많이 발버둥 치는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뭐 내신 때도 적용해보고 시험 망해보고 나한테 맞는 최적의 공부 방법을 찾는, 갑자기 과외 같다. <laughs> 어, 네, 그런 계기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수험생 여러분 화이팅.
아, 저도 되게 수능 때문에 많이 마음고생 심했고 재수까지 했는데 진짜 지나고 나니까 별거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때는 진짜 죽기 살기로 되게 열심히 했던 것 같은데 일단 수능 이번에 치신 분들도 정말 너무 축하드리고 또 이제 이십 대의 첫걸음을 또, 어, 잘 걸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좌절하지 않고 극복해서 <laughs> 더 다양한 경험들을 하고 좋은 교훈들을 얻을 수 있도록 노력하는 네, 대한민국 수험생 여러분 화이팅!
아, 자꾸 교육부 장관 같아, 진짜. 왜 이래.
예, 화이팅입니다.
아, 저 그 제일 중요한 것 같은데 비교 안 했으면 좋겠어요. 자기랑 남을. 비교를 안 하고 스스로 이렇게 토닥토닥 해주는 시간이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말하다가 이렇게 삼십이 번을 딱 봤는데 <laughs> 아 진짜 이거 왜 틀렸지 진짜. 아 이제 되게 잘했는데.
요즘 뭐 학생부 말이 많잖아요. 뭐 돈 학원 같은 것도 많이 다녀야 되고 컨설팅 뭐 이런 거 해야 되는데 정신 정말 집에서 그냥 혼자 공부만 열심히 하면은, 저 독서실에서 공부만 했거든요. 학원 많이 안 다니고. 어쨌든 아니 다 남들에 비해서는 좀 안 다닌 것 같아요.
학원 안 가셨어요? 어디 어디 다녔어요?
어디 어디라는 과목? 아, 국, 영, 수, 삼.
다 다닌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 저기요.